다툴경, 두려울긍, 이길극 구분 한번 하시죠. 다툴경, 두려울긍, 이길극 아랫부분의 부수가 약간 모양이 비슷합니다. 다툴경 보시면 원래 하나만 써도 다툴경인데 두 개를 썼습니다. 정말 다툼이 심했나 봅니다. 노예 두 명이 함께 싸우고 있는 걸 그렸다고 합니다. 특히 말다툼이라고 합니다. 말씀언의 변형으로 보는 거죠. 경기하다, 경쟁하다, 경매하다, 다투다의 뜻입니다. 두려울 긍자는 이길 극자의 두 개입니다. 너를 이기기 위해 남을 이기기 위해 싸움이 두려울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전전근긍하다. 전쟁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매우 두려워 떨고 있는, 벌벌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길 극자는요. 처음에 배웠던 이길 극에 칼도를 집어넣어서 강조를 하는데 칼을 들고 서로 이기려고 하는 모습을 연상하셔야 됩니다. 칼을 들고 이기기 위해 싸우고 있다. 그래서 상극이다. 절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극상이다. 아랫사람 윗사람을 이기려고 칼을 들었습니다. 이럴 때 씁니다. 다툴경, 두려울긍, 이길극 구분합니다.